잘 먹겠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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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우 뜨거. 아. 아우, 너무 덥다.
아, 아, 졸라 개덥네, 씨부랄. 아,
라면
와, 아, 왜 형님, 아, 와, 아, 졸라 더워, 진짜, 씨. 아, 아. 방이 없어요, 형님. 계란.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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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졸라 더워, 씨. 아.
야, 용돈 도와주고.
아. 햄이 넓게 나와서 그래요. 똑같아요, 똑같아요. 아. 음.
아, 아 졸라 더워 진짜 씨. 아 근데 진짜 이번 여름 아 진짜 또 겁나네. 작년 여름 때 지금 이렇게 나는 거 있죠? 이게 존나 심하게 났어요. 어. 여기 팔 쪽 부분에. 차라리 이런 데 나면 옷이라도 입어서 가려지지. 반팔을 입고 댕기는데 씨발 이런 데 나봐. 병원 다니고 했는데 어? 오! 오 양파형. 되게 간만입니다 형님. 아, 너무 감사합니다. 병원 두, 세 군데 갔나? 아마 그랬을 거예요. 맞나? 세 군데? 근데 다 이제 방법은 약을 처방해주긴 했는데 먹어도 안 나. 똑같아. 근데 제일 큰 처방은 그거였어요. 그냥 에어컨 켜고 시원하게 있는 거. 근데 씨팔 방이 이런데.
야식입니까?
그쵸, 어떻게 보면 야식, 저녁 겸 야식이에요. 저녁 겸 야식.
저도 냉동만두 먹는
아, 방 너무 덥다 진짜. 어? 뭐야?
공대식으로다가 포장 가운데만 살짝 뜯어서 전자레인지 돌려먹.
아우! Hello! <laughs> 따뜻한 물 조금 넣고 돌리면 더 열절, 열 전도율 높아져서 해동 잘 된다고 배워갖고.
아물 열대 커피. 몸이 더 좋아지신 것 같은데.
아니야. 캠이 넓게 나와서 그래요, 캠이.
그럼
아유, 캠이 넓게 나와서 그래.
근육 운명이 다른데.
아이, 빛 때문에 그래요, 빛. 빛이랑 캠 넓이 때문에. 아, 너무 더워, 씨.
몸에 열이 많으신가 보.
아, 많, 많아요. 열이, 열도 많고. 그래서 어렸을 때 좀 약을 좀 많이 지어 먹었어요. 아. 그리고 이제 더위도 잘 타요. 더위도, 더위를 잘 먹고, 아이고, 뭐다. 잘 먹고, 저도 잘 먹고 잘 타요. 음,
팥 같은 약재 먹으면 안 돼.
더위 추위를 되게 잘 타요. 근데 이 방은 누가 있어서 땀이 존나 많이 날 거예요. <laughs> 게다가 이렇게 좀 뜨거운 거 먹으면 누가 있어도 졸라 덥고 어쩔 수 없는 방이야, 여기. 어쩔 수 없어. 아, 원래 씨발 라면 먹을, 면 먹을 때는 배추김치고 밥 말아 먹을 땐 깍두기인데. 아, 또 문제가 추위도 잘 타요, 씨발. 몸이 약해. 몸이 안 좋아요.
라면, 배추김치, 짜장라면, 팥김치.
아우. <laughs> 아, 저는 그거 한번 먹어보고 싶어요. 파김 쪽파, 우리 보통 파김치 쪽파로 담잖아. 근데 저 그 대파 파김치를 한번 먹어보고 싶어요. 그거 졸라 맛있다 그래가지고.
피씨방 밤늦게 누가 짜파게티 시키면 양타형님. 양갈비집에서
양갈비도 한 번도 못 먹어봤네. 양갈비 한번 먹어보고 싶다.
대파김치 주길래 살짝 구웠더니 그냥이던데.
<laughs> 졸라 맛있죠. 졸라 맛있을걸 아마. 그게 아마 익었으면 졸라 푹 익었으면 진짜 더 졸라 맛있을 거예요 아마. 진짜 대파김치는
아니 이게 이런데 파김치가
대파김치.
한 겹 한 겹이 강 장난. 한 겹 먹고 또 굽고 한 겹 먹고 또 굽고. 마지막 진리 풀
<laughs> 와, 등땀 씨발. 등이, 지금 등에서 물이 줄줄 흘러요. 와.
키읔.
어, 안녕하세요. 그 내가 아, 안 그분이 맞나? 그 김인호 그 형님이 맞으신가?
당신을 섭외하겠습니다.
어? 정말요? 근데 진짜 맞나? 잠시만요.
물음표. 진짠가? 김인호 매니저 우세입니다.
아, 아니구나. 진짜요? 잠깐만. 저, 절 섭외하겠다고요? 저 같은 놈을? 저 보잘 게 없는데?
하던 대로 합시다.
아, 일단 해주시면 너무 감사하죠. 해주시면 너무 감사한데. 진짜요? 정말요? 아니, 원래 인호 형님 보면 졸라 잘생기고 몸, 어? 여, 남자면 졸라 잘생기고.
시청자 없으신 분들 먹는 방송으로 컨텐츠 보고 있습니다.
아, 진짜요? 아, 근데 진짜 인호 형님 그거 매니저분 맞으세요? 진짜로? 아니, 아니더, 뭘, 뭐 아니라고 해도 뭐 욕을 하거나 그러진 않아요. 왜냐면 이렇게 그냥 봐주시는 것만 해서 <laughs> 감사한 건데. 아, 근데 진짜면 더 대박인데? 아, 너무 더워.
진짜분이라면 쪽지 참석 여부만 받겠습니다.
쪽지 참석 여부만 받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어? 네. 감사합니다. 이게 뭔, 이게 뭔 일이 봅시다. 밥은 먹어야지. 있어봐. 김, 나 살다 살다가 이런 날도 이게 일단 이거 다 먹고 한번 물어봅시다. 지금 현재 인호 형님 방송을 탔거든요. 탔대. 들어왔거든요. 음. 그, 그, 너무 짜.